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일 끝나고 더 추워지기 전에 밧데리 교환을 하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오셨네. 지금 밧데리가 저번 연도 겨울에 조금 시원찮게 걸리는 것 같아서 더 추워지기 전에 미리 밧데리를 교환하려고 합니다. 여기 오셨네. 밧데리 총판. 안녕하세요. 로켓. 제가 도와드려야죠?
도와주셔야 돼요.
네네. 네. 밧데리 4년 썼으면 많이 쓴 거죠?
엄청 오래 썼죠. 엄청.
엄청 오래 쓴 거예요?
트레일러들 보통 2년에서 3년이요.
아, 그래요? 아. 넌 밧데리 언제 갈았어?
나 얼마 전에 갈았어. 나 1년에 한 번씩 갈았어.
왜?
마팅이 갈았지.
왜? 델코 로켓.
에어컨을 왜 떼놨어?
어?
에어컨. 어.
얼마고 뭐 해갖고 40만 원 달라더만 다 해갖고.
이제 바꿔야지. 아, 내년에.
여름에 센서들 없을 때도 차들 잘 댕겼는데 왜 달아가지고 돈 들게 만드는지 몰라.
그러니까 다 돈이야, 다 돈.
그래?
네, 형님도 이제, 어?
어? 맛있더라.
뭐?
김치찌개. 근데 씨발 딱 먹다가 거기서 난리.
형 카드 좀.
어?
카드.
카드?
예. 고마워요. 계산할게요.
많이 주는 세다 너 그거.
<laughs>
야, 30 얼마 들겠는데?
이거요?
어.
아니요. 싸요.
싸?
예. 아, 대략 한 2년 정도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게 좋은 거죠?
저기 사장님 1년에 한 번씩 가신다니까.
아, 진짜요?
예.
야, 너 1년에 한 번씩 갈아? 어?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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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전기를 많이
나도 전기를 많이 써서 13개월에 한 번씩 갈았어. 근데 그걸 중간 맵을 달고
너 동이 많이 보는 거 아니야? 동이? 동이 많이 봐서 그런 거 아니야?
그거 뭐 상관이야.
아, 전기 많이 <laughs> 빨아먹잖아.
<laughs>
어?
1년에 한 번씩 또.
아.
1년에 한 번. 에어컨 틀고 전기장판 쓰면 1년에 한 번씩.
야, 1년이면 너무 빠른데?
시동 한번 걸어.
돈이 많구만. 다 갈았습니다. 시동이 잘 걸리나 보자.
왜 넘기겠냐? 수아가
예. 오케이.
신발이 이거, 신발이가 이거 다 됐는데 신발이가
뭐야? 아, 타이어도 갈아야 돼요.
올해는 넘길 수 있냐?
아, 못 넘겨.
차도 한번 닦아야겠다.
<laughs> 앞 타이어도 갈아야 돼요.
아, 난 앞타이어 120을 갈았는데 나도 저기 2축 갈아야 되는데 좀 더 탈라고.
아, 그래요?
야, 이거 내년 봄까지 살 수 있어, 진짜.
봐봐. <laughs> 어?
내년 봄까지.
아, 진짜요?
어.
안 돼, 갈아야 돼.
아니야. 이 정도면 내년 봄까지.
아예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 잘 안 돼요. 내가 다
그 아내가 봤어. 그 있잖아.
네, 밧데리 다 갈았습니다. 요번 겨울은 밧데리 걱정 없을 것 같아요. 쌩쌩한 놈으로 갈았으니까. 가자요. 너 얼마 줬다고요? 27만원.
봐봐.
27만원.
어디? 안 보여. 그렇게 해갖고 그렇게 해갖고 안.
왜 안 보여줘?
씨발 돈 내니.
27만원.
41만 원.
비싸게 가냐 어떻게. 부가세까지 다 해서 38만 원인데 4부두까지 내가 가지고 가니까 식사비는 빼드릴게요. 이렇게 10,000원 빼주던데.
아, 진짜? 네, 밧데리 다 갈았고요. 지금 이제 뭐 시동도 잘 걸리는 거 확인했고, 다시 한번 걸어봐야겠다. 힘차게 걸리죠? 요번 겨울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밧데리는 두 개 해가지고 37만 8천원 주고 교환했고요. 뭐 부가세까지 했고 41만 5,800원 나왔습니다. 타이어도 겨울 되기 전에 갈아야 되는데 다음 달 정도나 한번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차 수리비로 나간 게 많아 가지고. 네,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